닌텐도와 세가가 콘솔 시장에서 박터지게 전쟁하던 1990년대, 세가는 94년 11월 22일 제일 먼저 차세대 게임기인 세가 새턴을 출시하게 됩니다. 32비트 게임기의 본격적인 서막이 시작된 것인데요. 그런데 며칠 뒤인 12월 3일 메가드라이브에 장착하면 32비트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주변기기인 슈퍼 32X가 발매되는데요.
바로 이 녀석입니다. 재밌는 건 미국에선 이미 제네시스 32X라는 이름으로 11월 21일에 먼저 발매가 되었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세가 새턴보다 먼저 출시가 된 거죠. 출시 당시 가격은 16,800엔이었고요. 당시 메가드라이브2가 12,800엔이었으니까 주변기기인 주제에 게임기보다 더 비쌌던 겁니다. 게다가 메가CD처럼 32X만으로는 게임을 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메가드라이브가 있어야 했죠. 저는 이때 게임 잡지를 통해 32X의 존재를 알고 있었고 정말 많이 궁금했지만 비싼 가격 때문에 구매할 수가 없었습니다. 상자의 전면에는 32X 본체와 그리고 메가드라이브2에 장착했을 때의 모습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16비트에서 32비트로 업그레이드 부스터를 해준다. 옆면은 이런 느낌이고 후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재밌는 건 여기 오른쪽을 보면 슈퍼 32X CD라고 이 전용 게임을 즐기려면 메가드라이브와 메가CD가 필요하다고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일본에선 이 전용 게임이 끝내 발매되지 않았고 북미, 유럽, 브라질판 합쳐서 단 7개만 출시가 되었죠. 먼저 골판지 덮개를 치우면 안쪽에는 종이들이 보이는데 엽서와 설명서가 있습니다. 이 설명서는 접혀 있는데 얘를 펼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용 어댑터와 AV 케이블인데 여기서도 스테레오가 아닌 모노 케이블을 넣어줬어요. 그리고 본체가 보이고 본체 안쪽에는 케이블 두 개가 보이는데 얘는 메가드라이브2 전용 케이블입니다. 메가드라이브2랑 슈퍼 32X랑 장착할 때 서로를 연결해주는 케이블이고요. 그리고 이 짧은 케이블은 메가드라이브 1에 도킹을 할 때 메가드라이브 1 단자 규격이 다르기 때문에 이 케이블에 이 케이블을 붙여서 메가드라이브 1에 연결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얘는 스페이서라고 하는데 슈퍼 32X를 메가드라이브 2와 도킹할 때 사용하는 액세서리입니다. 32X는 메가드라이브 1 팩 꽂는 슬롯에 딱 맞게 들어가도록 디자인되어 있는데요. 이걸 메가드라이브 2에 끼우게 되면 약간의 틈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흔들리기도 하고 미관상 보기도 안 좋죠. 그래서 이 스페이서를 32X에 장착하고 메가드라이브 2에 꽂게 되면 틈이 사라지게 되는 그런 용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본체입니다. 기존 메가드라이브와 똑같이 전체적으로 검은색 무광의 색상이고요. 얘도 팩을 꽂는 슬로프 주변은 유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슈퍼 32X와 세가 로고 글자가 인쇄되어 있고요. 후면에는 AV 케이블을 TV에 연결하기 위한 단자, 그리고 메가드라이브와 서로 연결하기 위한 단자, 마지막으로 어댑터 단자가 있습니다. 또 메가드라이브에 도킹하는 부분에는 앞뒤로 4개의 은색 금속판이 있는데요. 얘네들은 전자파 간섭 차단과 정전기 방지 등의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오래된 기기이다 보니까 이 은색이 세월에 의해서 까져있는 제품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32X 중고 매물을 볼 때 이 녀석의 상태도 어떤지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본체 밑면에는 제품의 모델 번호와 시리얼이 적혀있는 스티커가 붙어있는데, 보통은 설명서의 시리얼 코드와 본체의 시리얼이 일치하냐에 따라 중고가가 차이가 나게 되는데, 특이하게 얘는 설명서에 시리얼 번호가 적혀있지 않더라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메가드라이브와 도킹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메가드라이브 2와 연결을 해볼 건데요. 우선 32X에 스페이서를 끼워주고요. 그리고 32X를 메가드라이브 팩 슬롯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메가드라이브2 전용 케이블과 AV 케이블을 꽂아주고 각각 어댑터를 물려주면 끝납니다.
전원을 켜면 메가CD처럼 부팅이 되면서 홈메뉴로 들어가진 않습니다. 기존 메가드라이브처럼 팩을 꽂고 전원을 켜야 게임이 실행되죠. 재밌는 건 32X에 메가드라이브 게임을 넣고 전원을 켜도 메가드라이브 게임이 잘 실행됩니다. 다만 기존 그래픽이 향상된다거나 하는 변화는 없습니다.
이번에는 메가드라이브 1과 슈퍼 32X를 연결해봤습니다.
32X가 아무래도 메가드라이브 2 이후에 발매된 주변기기이다 보니까 메가드라이브 1과 도킹할 때보다는 2와 도킹할 때가 좀 더 찰떡인 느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여기서 메가타워가 등장한다면 어떨까?
메가타워란 90년대 후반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메가드라이브와 메가CD 그리고 슈퍼 32X를 모두 연결한 모습이 마치 층층이 쌓인 타워 같다고 해서 생겨난 별명입니다. 여기서 소닉과 너클즈 팩을 32X에 꽂고 그 위에 소닉 팩을 또 꽂으면 진정한 세가의 탑이 완성되죠. 남자의 로망은 합체라고 하잖아요. 하지만 후면의 모습은 정말 기괴하기 짝이 없습니다. 세 개의 기기 모두 각각 어댑터 연결이 필요하고 그 밖에 케이블도 3개나 필요하죠. 이런 불편한 연결법 그리고 비싼 가격과 소프트웨어 부재로 인해 슈퍼 32X는 일본 내 18개의 게임만 출시되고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다음은 32X 게임팩을 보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게임은 절대 소닉 좋아하지 마세요에서 리뷰했었던 카오틱스인데요. 기존 메가드라이브는 검은색 플라스틱 케이스에 게임이 들어있었는데 이번에는 슈퍼패미컴처럼 종이깍으로 바뀌었습니다. 왼쪽이 기존 메가드라이브 게임 케이스고 오른쪽이 32X 게임 케이스인데요. 이 두 개가 사이즈는 똑같더라고요. 그리고 메가드라이브 게임팩은 플라스틱 케이스를 열면 이렇게 안쪽에 설명서와 게임팩이 들어있습니다. 32X 게임팩은 상자 위를 열면 안쪽에 설명서와 팩을 담는 종이 지지대가 들어있고요. 팩 같은 경우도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기존 메가드라이브 팩은 스티커가 이렇게 후면까지 이어져 있고 좀 더 둥그스러운 그런 느낌이라면 32X 게임팩은 스티커가 이렇게 앞면에만 붙여져 있고 좀 더 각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차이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상자가 종이라 그런지 내구성이 좀 안 좋습니다. 얘는 그나마 상태가 좀 괜찮은데 여기저기 구겨지고 온전한 상자를 찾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기존처럼 플라스틱 케이스를 쓰되 표지 디자인만 좀 바꾸는 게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조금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32X 대표 게임들을 소개하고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먼저 스페이스 해리어입니다. 1994년 12월 3일 32X 발매와 동시에 런칭되었던 타이틀인데요. 오락실의 그 게임을 완벽 이식한 작품이죠. 상자의 전면에는 주인공과 이렇게 빌런들의 모습들이 그려져 있고요. 옆면은 이렇게 생겼고 윗면과 아랫면 그리고 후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먼저 엽서가 한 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광고 종이인데 펼치면 이렇게 다양한 32X 게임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후면에는 메가드라이브 게임과 세가 새턴도 이렇게 선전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설명서, 조작 방법, 몬스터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게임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게임은 체감형 슈팅 게임으로 3인칭 시점의 주인공이 앞으로 달려가면서 총을 발사해 적들을 죽여나가는 방식으로 플레이하는 게임입니다. 버튼도 단순하게 총을 발사하는 것, 그리고 방향키로 움직이는 게 다죠. 원작이 85년에 발매됐었으니 단순할만 합니다. 스프라이트 확대 축소 기능을 이용해서 유사 3D처럼 보이는 착각을 일으키는데 빠르고 시원시원한 속도감까지 있어서 상당히 재밌습니다. 스테이지 클리어 방식으로 진행되고 무려 18스테이지까지 볼륨도 상당하죠. 다만 원작의 60프레임이 아닌 30프레임으로 이식되었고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는데 continue도 횟수 제한이 있어서 어렵게 느껴집니다. 게임도 처음에만 흥미롭지 어느 정도 진행하다가 죽어서 게임 오버가 되면 흥미가 급 떨어지더라고요. 1년 뒤 세가 새턴으로 발매된 이식판은 60프레임으로 이식이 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둠입니다. 이 게임도 스페이스 해리어와 같이 32X 런칭작인데요. 말이 필요 없는 전설적인 고전 명작 게임이죠. 상자의 전면에는 주인공과 적들의 치열한 전투 모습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옆면은 이런 느낌, 윗면과 아랫면, 그리고 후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번에도 엽서가 한 장 들어있고요. 그리고 광고지, 요거 아까 거랑 똑같은 거죠. 그리고 설명서, 조작 방법, 주인공이 데미지를 계속 받을 때마다 이렇게 얼굴이 불어 터지죠. 게임상에 등장하는 무기와 탄약들, 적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게임팩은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이야 디스플레이만 있으면 이식해버리는 둠이지만 이 당시만 하더라도 둠의 완벽 이식은 어려웠는지 전체 화면에 배경을 넣고 게임 속 화면은 조금 더 작게 보여주는 꼼수를 썼습니다. 그래도 적응하면 할만한 사이즈이긴 한데요. 1인칭 시점으로 괴물과 적들을 소탕하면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방식의 FPS 게임으로 새로운 무기들을 얻거나 아머를 먹고 체력을 비축하면서 쫄깃하게 플레이하게 되죠. 저는 실제로 둠을 PC로 처음 접할 때가 초등학생 때였는데요. 그 당시 어린 마음에 너무나 무서워서 괴물이 튀어나오면 소리 지르면서 총을 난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당시에는 정말 혁신적인 그래픽이었죠. 슈퍼 패미컴 3DO 새턴판으로도 이식됐던 둠은 그나마 32X 버전이 일관성 있는 프레임이 나와줘서 좋은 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스타워즈 아케이드입니다. 이 게임도 앞서 두 게임들과 함께 32X 런칭 타이틀입니다. 재밌는 건 이 게임도 오락실이 원작이라는 거죠. 상자의 전면에는 X윙과 뒤에는 다스베이더의 얼굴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옆면은 이런 느낌, 윗면과 아랫면, 그리고 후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번에도 엽서랑 똑같은 광고종이, 그리고 설명서, 조작 방법. 게임은 두 가지 모드가 있는데 32X 모드랑 아케이드 모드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설명서가 굉장히 얇아요. 그리고 게임팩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게임은 스타워즈 에피소드 4 새로운 희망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엑스윙에 탑승해서 제국군을 무찌르는 슈팅 게임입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오리지널 아케이드 모드와 32X 모드 중 선택할 수 있는데 32X 모드를 선택하면 좀 더 많은 적들과 싸울 수가 있죠. 고를 수 있는 기체는 엑스윙과 Y윙 두 개뿐인데 각각 공격력에 특화 혹은 방어력에 특화된 기체입니다. 또한 2인 협력 플레이도 가능한데 1인용은 기체를 움직이고 2인용은 적들을 조준해서 쏴맞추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게임은 기본적으로 1인칭 시점으로 플레이되지만 3인칭으로 시점을 변경할 수도 있고 무기는 기본 레이저포를 사용하고 lock on 후 어뢰를 사용하면 끝까지 따라가서 격추시킵니다. 데스스타를 터뜨리는 미션도 있는 등 스타워즈 팬이라면 엑스윙을 직접 조종해볼 수 있는 당시 몇 안되는 귀한 스타워즈 게임이었습니다.
다음은 버추어 레이싱 디럭스입니다. 1994년 12월 16일에 발매된 3D 레이싱 게임인데요. 얘도 오락실에 있던 게임의 이식판입니다. 상자의 전면에는 세 종류의 자동차가 이렇게 3D 모델링 돼서 그려져 있고요. 어우, 레이싱걸. 옆모습은 이런 느낌, 윗면과 아랫면, 그리고 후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이고, 얼굴이. 자, 이번에도 똑같은 광고지와 엽서, 그리고 설명서, 조작 방법, 코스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게임팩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게임은 세가 최초의 3D 레이싱 게임으로 버추어라는 접두어가 붙는 게임의 첫 번째 게임이 됩니다. 이후에 버추어 파이터도 등장하게 되죠. 원래 하나밖에 없었던 포뮬러 차량에서 스톡카와 프로토타입 차량이 추가되었고 차량을 선택하면 라이벌 차량도 같은 차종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독특한 건 이 게임은 시점을 4가지 스타일로 바꿔줄 수 있는데 아주 멀리서 보는 시점으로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근데 멀리서 보는 시점이 아니면 맵을 외우지 않는 이상 앞에 도로가 어떻게 바뀌는지 구분이 어려워 답답한 감이 있더라고요. 재밌는 건 타이어 자국도 계속 남는다는 것이죠. 아케이드 기반의 게임이라 그런지 시간 제한이 있어서 정해진 구간을 시간 안에 들어가지 못하면 게임 오버가 되어버리는데 난이도가 상당해서 완주도 못해보고 죽는 경우가 일상 다반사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애프터버너 컴플리트입니다. 1995년 1월 13일에 발매가 됐었고요. 얘도 오락실에 있던 게임을 이식한 거죠. 가만 그러고 보니까 죄다 오락실 게임들만 이식해놨네. 자, 상자의 전면에는 파일럿의 모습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옆면은 이런 느낌, 윗면과 아랫면, 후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번에도 똑같은 광고지와 엽서지, 그리고 설명서, 조작 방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게임팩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게임은 1990년 3월에 이미 메가드라이브로 열화되어 이식됐던 애프터버너2를 좀 더 다듬어서 컴플리트라는 이름으로 재이식한 게임입니다. 장르는 슈팅 게임으로 게임을 플레이해보면 비행기를 조종하지만 막상 앞서 소개드린 스페이스 해리어와 굉장히 유사한 방식이죠. 심지어 기체를 고를 수도 없습니다. 다른 점이라면 스페이스 해리어는 미사일 종류가 하나였다면 애프터버너는 유도 미사일이 추가됐고 360도 회피 기동을 할 수 있다 정도. 이 게임은 오락실의 원작을 아주 잘 이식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 화면 표현이나 사운드 효과음이나 목소리도 좋은 편입니다. 문제는 기본 난이도가 꽤 어려운 편이라 내가 공격해서 격추한다기보다는 최대한 적들의 미사일을 피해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해야 한다는 점, 그리고 스페이스 해리어처럼 무제한 continue가 되지 않기 때문에 하다가 죽어버리면 다시 하고 싶지 않아지는 단조로움이 있습니다.
다음은 제가 32X를 구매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였던 게임 버추어 파이터입니다. 1995년 10월 20일에 발매된 32X 마지막 게임이죠. 상자의 전면에는 주인공 아키라를 포함한 등장인물들이 이렇게 모델링 되어 있고요. 옆모습인데 듀랄의 뒷모습, 반대쪽은 앞모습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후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얘는 설명서만 들어있는데요. 오, 조작 방법, 등장인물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게임팩은 이렇게 생겼고요.
정통 3D 버추어 파이터의 유일한 게임팩 버전인 이 게임은 세계 최초의 3D 대전격투 게임입니다. 이때는 이미 세가 새턴으로 버추어 파이터가 발매가 됐었고 기기의 성능 때문에 새턴판보다 눈에 띄게 폴리곤이 줄어들었죠. 하지만 새턴판의 폴리곤 깨짐이나 부자연스럽던 움직임은 32X판에선 완전히 해결되었고 무엇보다 팩이기 때문에 로딩이 거의 없다시피 해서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문제는 가격인데요. 당시 32X를 가지고 있던 사람은 많지 않았고 32X 마지막 황혼기에 출시된 게임이라 기기 보급 대비 45만 장이나 팔렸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가격이 껑충 뛰어서 말도 안 되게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반면 새턴은 버추어 파이터 리믹스 버전이 출시되면서 버그도 고쳐지고 쉽게 구할 수 있죠. 게다가 이후에 새턴은 버추어 파이터 2에 버추어 파이터 키즈까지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메가드라이브의 업그레이드 부스터 슈퍼 32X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32비트를 강조했음에도 하드웨어 성능의 한계와 소프트웨어 부재, 무엇보다 세가 새턴이라는 팀 킬 요소가 32X를 대차게 말아먹은 이유가 아닐까 싶은데요. 과거 오락실의 명작 게임들을 완벽 이식했지만 그때도 이미 오래전 게임이었고 템포 같은 오리지널 게임들이 다양하게 발매가 되었다면 어떻게 되었을지 참 아쉬운 부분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세가의 진짜 차세대 32비트 게임기 세가 새턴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하이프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에 좀 더 신선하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릴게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